본격적으로 시작되면서 인천국제공항은 해외로 떠나는 여행객들로 붐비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이번 추석 연휴 동안 총 120만 명이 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으며 이는 역대 최대 규모입니다. 공항의 체크인 카운터 앞에는 긴 줄이 늘어서 있습니다. 추석 연휴 첫날 인천국제공항은 약 11만 8천 명이 해외로 출국했다고 전해졌습니다. 각자의 일정으로 인해 가족 모임이 어려운 상황에서 가족과 함께하는 따뜻한 시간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인천국제공항은 이번 추석 연휴 기간 동안 하루 평균 20만 명, 총 120만 명이 공항을 이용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 수치는 지난해는 물론 코로나19 팬데믹 이전과 비교해도 10% 이상 높은 수치로 역대 추석 연휴 중 가장 많은 인원입니다. 선호하는 여행지로는 일본과 베트남이 있으며 5일 연휴에 적합한 단거리 노선이 많이 선택되고 있습니다. 해외여행 동반자에 대해 묻자 10명 중 6명이 가족이나 친지를 선택했습니다. 조상님들에 대한 예를 생략하고 가족과의 추억을 만드는 시간을 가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저는 이번이 첫 해외여행인데 이 기회에 아버지께서 명절 예를 생략하자고 하셨기 때문에 부모님과 함께 가족여행을 베트남으로 떠납니다. 작년 추석에는 조부모님과 함께 여행했었고 올해는 외조부모님과 함께 여행할 예정입니다. 추석 연휴 동안 김포공항과 제주공항 등 국내선 이용객 수도 약 112만 명에 이를 것으로 예상됩니다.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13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010-5638-2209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